양천구는 시월 이십오일 생활안전체험교육관 앞 광장에서 마을사업지기와 주민들이 함께 즐기는 이공일팔 양천마을공동체 한마당을 개최했습니다. 주민이 주축이 돼 준비한 마을공동체 한마당은 마을사업에 대한 주민들의 관심을 이끌고 마을사업지기들의 사기를 진작하기 위해 열렸습니다. 이번 행사에서는 먹거리 장터, 체험부스, 무대 공연 등 행사 프로그램의 대부분을 주민들이 직접 준비하고 진행하며 Yangcheon-Gu 캐릭터 인형과 함께 찍는 포토존과 편히 앉아 쉴 수 있는 마을 카페를 운영했습니다. 이번 마을공동체 한마당을 통해 마을사업지기들의 연계망이 좀 더 촘촘해지고 더 많은 주민들이 마을공동체 사업에 대해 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.